여러분, 지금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꿈꾸며 깊은 상징의 이야기를 함께 나눕니다. 1926년 4월에 신인간 잡지는 천도교 신파계열에서 창간된 무하설 권두언에서 사회개혁과 인간 개조를 목적으로 부르짖는 내용을 발표하였습니다. 내용을 낭독하겠습니다. 꿈의 큰 홍수가 하늘에까지 미쳐 온 땅을 뒤덮었습니다. 게다가 태양이 사라져 온 세상은 암흑 속에 잠겼습니다. 억만의 생명들이 물고기처럼 입을 벌리고 길 잃은 아이처럼 허덕이며 구원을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푸른 옷을 입은 청의 동자가 동방에서 나타났습니다. 청의동자는 영적인 불빛을 들고 바다 위를 걸어 산에 올라섰습니다. 그는 홍수를 물리치고 새로운 태양을 창조했습니다. 그리하여 해와 달이 다시 빛나자 온 인류는 재생을 함께 기뻐하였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홍수는 현대 사상의 혼탁함을 상징합니다. 태양의 몰락은 세상의 암흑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오직 새로운 인간만이 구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오직 새로운 인간의 창조입니다. 낡은 가지에서 새싹이 나듯 어머니의 몸에서 새 생명이 태어나듯 낡은 사회에서 새로운 인간이 태어나 새로운 사회를 열어야 합니다. 사람은 천사도 아니고 악마도 아닙니다. 오직 사람일 뿐입니다. 세계는 천당도 아니고 지옥도 아닙니다. 오직 세계일 뿐입니다. 사람 이외에 신도 없고 악마도 없습니다. 세계 이외에 천당도 지옥도 없습니다. 사람은 스스로의 행위에 따라 천사가 되기도 하고 악마가 되기도 합니다. 세계는 스스로의 길에 따라 천당이 될 수도 있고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죽은 혼을 품은 부패한 이들이여, 쓸데없는 말들을 꾸며내지 말라. 종교를 말하지 말라. 도덕을 말하지 말라. 윤리를 말하지 말라. 경제 정치 법률을 말하지 말라. 너희의 말은 사회를 속이고 세상을 썩게 하는 악마의 울음소리에 불과하다. 오직 그것을 말할 자는 새로운 인간뿐이다. 새로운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종교와 도덕, 윤리와 경제, 정치와 법률. 그것이 곧 새로운 세계의 창조다. 이상과 같이 무하설 권두언의 창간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신인간 잡지의 창간 목적, 그것이 바로 21세기 신인간에 있습니다. 새로운 인간이란 호모데우스 신인 합일의 신인간. 아버지 같은 제사장의 조화, 선각자 스승의 교화는 신인간 지도자의 치화를 뜻합니다. 이 시대 대한민국의 잘못된 종교, 도덕, 윤리, 경제, 정치, 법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오직 그것을 말할 자는 새로운 인간뿐이다. 새로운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종교와 도덕, 윤리와 경제, 정치와 법률. 그것이 곧 새로운 세계의 창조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종교와 정치 사회혁명으로 새로운 21세기 세계를 창조하자는 것입니다. 신인간 운동은 100년 전에 시작한 운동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구인간들의 종교를 맹종하면서 함정에 빠져 무덤 안에 갇혀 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눈을 뜨고 귀를 열어 그 무덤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 시대 우리는 신인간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두가 21세기 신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인간 개조 없는 사회개혁과 국가개혁은 없습니다. 국민화합과 남북통일, 세계평화는 인간 개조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성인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마호메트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각자 성인들은 시대마다 인간 개조와 신인간 사회를 위한 발판을 놓았습니다. 이제 21세기 인류는 신인간들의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신인간 시대를 열어야 새로운 국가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